안녕하세요. BUCK차는 비트코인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 아닌 것들에게 블록체인은 불필요, 불충분, 불가능하다 라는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블록체인을 쓴다라는 개념을 탈중앙화를 추구한다로 같다라고 이해하셔도 이번 영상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트위터에도 제가 이 영상을 다룬다고 공지를 했었습니다. 녹음일 기준 그로부터 팔 일이 지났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 불을 다 들어보시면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블록체인이 비트코인에는 아주 중요하구나, 그러나 나머지 용도로는 별 볼일 없겠구나 생각이 들 거고 블록체인을 쓴다는 것들을 미심쩍게 보실 겁니다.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백서에서도 사실 블록체인이라는 용어를 쓰진 않았습니다. 정확한 용어는 타임 체인이었습니다. 다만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혼란을 최소화하고자 그냥 블록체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 불은 불필요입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은 명백한 이유가 있어서 블록체인은 필요를 하지만 나머지 코인과 사업들은 적응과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블록체인을 쓰면 되려 비효율적이기만 하다 이겁니다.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블록체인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여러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비효율적인 데이터 처리 방법입니다. 애초에 장부를 많은 사람들이 나눠 가지게 되다 보니 관리 자체가 어려워집니다. 느리고 비용이 많이 씁니다. 수정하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거나 아예 불가능합니다. 이와 비교해서 더 효율적이고 빠른 데이터 저장 및 처리 방식은 중앙화된 디비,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방식입니다. 그러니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을 쓰고 나머지 것들은 디비를 쓰는 게 서로가 갈 길 가는 거라는 의미입니다. 비트코인은 왜 블록체인을 써야만 할까요? 그 이유가 명확합니다. 검열 저항성, 이 다섯 글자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검열 저항성이 생명과도 같아서 블록체인을 쓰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돈을 지향합니다. 그리고 좋은 돈이란 아시다시피 어떤 사람이든 어떤 경제적 주체든 그 누구에 의해서도 휘둘리지 않는 돈이죠. 수량, 거래 기록, 나머지 어떤 룰이든지 간에 함부로 바꿀 수 없는 그런 돈이요. 그래서 느리고 비효율적이더라도 블록체인을 쓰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이렇게 이유가 명백해요. 그러나 나머지 코인과 사업들은 중앙화되어 관리자가 있어야 편합니다. 거시적으로 보면 미래에 기민하게 대응해서 생존을 해야 되니까 중앙화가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사소한 예일 수도 있지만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정보를 수기로 수정해야 될 필요가 사업을 하다 보면 생기기 마련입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그렇습니다. 회사에서 일해보시면 잘 알 텐데 뭐 말단 직원도 아주 작지만 본인의 재량은 있는 법이고 그냥 그 재량권을 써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는 게 중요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블록체인을 쓰는 혁신 기업이다, 우리는 어떤 짱짱 코인이다 하는 경우는 그냥 마케팅을 하는 겁니다. 왜 자발적으로 나서서 더 느리고 비효율적인 기술을 쓰는지 본인들 스스로 설명을 못할 겁니다. 설령 설명하려고 노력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뒤에 불충분과 불가능으로 이걸 반박할 수가 있습니다. 추후 영상에서 도움이 될 포인트인데요. 진짜 중요한 건 비트코인은 사업이 아니라는 겁니다. 씨이오, 마케팅 부서, 사무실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각종 사업체보다 밑단의 위치에서 우리 경제를 지지하는 근본적인 레이어로 이해하셔야 맞습니다. 애초에 돈이란 게 그런 거 아닌가요? 지구 전체가 공유하는 가치 기준으로서 존재하는 게 비트코인이고, 그래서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검열 저항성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위에 레이어에는 비트코인을 자연스럽게 사용한 사업체들이 올라오는 구조를 생각해 보시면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아닌 것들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이해가 깊어지실 겁니다. 이제는 두 번째인 불충분을 다뤄보겠습니다. 불충분하다는 것은 결국 블록체인만으로는 안 되고 추가적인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의미겠죠. 그 무언가는 인간의 이기심입니다. 인간의 탐욕 때문에 블록체인 하나만으로 탈중앙화를 달성하는 것은 역부족합니다. 비트코인도 단순히 블록체인만 써서 탈중앙화를 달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난이도 조정, 작업증명 등을 복합적으로 적용해서 탈중앙화를 달성하는 겁니다. 아무리 탈중앙화된 블록체인을 유지하고 싶어도 인간이 하는 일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씨비디씨를 볼까요? 요즘에는 뭐 스테이블 코인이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어서 씨비디씨는 좀 들어간 감이 있긴 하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그래도 언론에 많이 회자됐던 것 같습니다. 씨비디씨가 처음에 대중에게 어필했던 부분은 블록체인 같이 뭐 비트코인에 쓰인 혁신적인 기술을 쓰는 건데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거니까 믿음직해, 뭐 이런 느낌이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누구보다 발권력을 복점하고 싶어하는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거니까 탈중앙이라면서 어필하진 않겠지만 뭐 아무튼 블록체인 혹은 블록체인 비슷한 걸 써서 본인들이 대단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처럼 선전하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보도자료를 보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블록체인이란 단어 대신 원장 관리 시스템이라고 굳이 꼬아서 부르더라고요. 허가형 분산 원장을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프라이빗 블록체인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걸 겁니다. 참가기관이란 애들이 있고 중앙은행이 참가기관으로 이제 허가를 해주면 걔네도 원장을 한 장씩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참가기관은 아마도 은행일 거고요. 어쨌든 이런 새로운 기술을 썼다면서 좀 다르다, 안전하다, 혁신적이다 이렇게 어필을 하는 거죠. 근데 씨비디씨가 비트코인처럼 한번 실행된 transaction을 바꿀 수 없을까요? 비트코인의 transaction을 바꿀 수 없는 이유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쉽게 말해 모두가 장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씨비디씨의 장부는 중앙은행이 바꾸고자 하면 손을 댈 수 있을 겁니다. transaction뿐 아니라 전체적인 룰도 마찬가지고요. 중앙은행의 요구에 나머지 은행들이 저항을 할 수가 있나요? 이해관계가 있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애초에 중앙은행이 장부를 소유할 권한을 부여해준 거니까 거부하면 그 권한을 뺏으면 됩니다. 중앙은행이 이러한 권한을 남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초반에는 뭐 룰에 맞춰서 한다고 말을 하겠죠. 그러나 돈의 역사를 공부해보신 분이라면 너무나도 잘 알 겁니다. 돈에 대한 발권자의 약속은 유효하지 않습니다. 단기간에는 지킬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절대 못 지킵니다. 인간의 탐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책에는 저런 사례가 가득합니다.
그러므로 블록체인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는 쉽게 탈중앙이 달성되고 엄청난 이점이 있다? 아니다. 블록체인만으로는 불충분하다 이겁니다. 마지막 불은 불가능입니다. 다른 코인들이 탈중앙화가 불가능한 이유는 설령 당신이 진짜로 잘 하고 있었어도 결국에는 국가가 당신을 막아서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국가 본인들이 원하지 않아서도 맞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발행 주체가 있는 증권들을 규제하는 것이 응당 정당하기 때문도 있습니다. 옛날에 마크 저커버그가 리브라를 만들려고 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의 시도를 막기 위해서 이제 청문회를 참석시켰더니 알아서 사업을 접었습니다. 혹시 그가 거기서 계속 버텼어도 국가는 극단적이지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는 거를 아실 거예요. 알트코인들은 발행 주체가 명확합니다. 회사와 재단들이 발행을 하는 겁니다. 즉 사람이 합니다. 그러면 법과 규제의 관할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많은 회사들이 블록체인을 혁신적인 another level의 기술로 보이게 마케팅을 하면서 코인을 발행합니다. 이건 진짜로 그들이 혁신적이어서가 아니고 쉽게 자본을 유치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정석적인 증권 발행 절차를 밟기 위해선 회계감사도 받아야 되고 뭐 각종 위원회 신고 절차 뭐 이런 것들도 다 복잡하고 비용이 엄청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걸 스킵하고 싶어서 코인은 뭔가 다른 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더 어려운 용어를 쓰고 복잡한 기술 섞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발행 주체가 없습니다. 이건 자명하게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고 미국 상무부 장관 러트닉 장관도 An asset without an issuer는 비트코인밖에 없다라고 공개적으로 마-, 말을 합니다. 결국 당신이 그걸 해내고 싶어도 국가가 못하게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결론인데요. 굉장히 뜬금없지만 혹시 옛날 만화 중에 요리왕 비룡이라고 아시나요? 사실 저도 그 만화는 안 봤습니다. 딱 한 에피소드만 봤었는데 그 주인공이 만드래곤이라는 짱센 몬스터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다른 강한 몬스터들을 합치시키려고 하는데 그 활용점정으로 꼭 필요했던 건 까망까망이라는 건데, 사실 이 까망까망은 주인공이 처음에 요리를 못할 때 태워 먹어서 줄곧 천대받던 그냥 귀여운 캐릭터였습니다. 저 어린 마음에는 그 장면이 굉장히 머릿속에 각인이 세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왜 이 얘기를 꺼냈냐면 비트코인에 있어서 블록체인의 역할을 고민해봤을 때 이게 블록체인이 까망까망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블록체인은 사실 신기술도 아니에요. 구십일 년에 처음 나와가지고, 근데 그때는 크게 사용처가 많, 많지 않았죠. 근데 비트코인을 비트코인답게 만들어주는 그런 요소가 블록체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동의가 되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댓글 모두 정말 저에게 소중한 것들입니다. 다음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찾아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